안녕하세요, 디렉터 파이입니다. 자, 매일 어김없이 찾아오는 착한 박스가 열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와! 자, 이게 여러분께 드리는 구독자 선물과 기부 이벤트를 함께 하는 거잖아요. 올해 제가 추천했던 제품들 만 육천팔백 개, 총 이천오백 박스를 준비했어요. 그 중에서 천오백 박스는 구독자님 여러분께 드리고, 천 박스는 자립준비 청년과 청소년 보호시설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피부 타입별로 수부지 복합성, 지성, 건성 박스 이렇게 나눴고, 이게 구독자님한테 갈 예정입니다. 또 청년 박스는 여성 박스, 남성 박스로 나누어서 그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들로 큐레이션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착한 박스에 담길 제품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Go go! 착한 박스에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쓰실 수 있도록 루틴화해서 구성을 좀 해봤는데요. 건성 박스로 들어가겠습니다. 건성은 일단 보습, 피부 보호가 가장 우선이에요. 성분이 좋고 클렌징도 잘 되는 클렌징 오일이죠. 비더스킨, 포어리셋 글래스 스킨 클렌징 오일. 세안하면서도 피부 장벽 보호, 영양을 넣어주는 그런 클렌징 오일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얘는 블랙헤드 제거용이라기보다 화이트헤드, 각질 제거용에 더 적합합니다. 이렇게 촉촉한 클렌징 오일을 쓴 다음에 이 마스크팩을 바로 해주시는 거 좋아요. 아로세 보툴케어 프라임 톡스 마스크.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쯤 있으면 에센스가 피부 속에 흡수돼서 투명하게 변합니다. 이게 되게 독특해요. 주름 집중 케어 특허 성분이라서 매일 사용할 필요 없이 일주일에 한두 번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력한 주름 탄력 성분이죠. 레티날. 조선미녀 인삼 아이크림. 눈가뿐 아니라 얼굴 전체 다 사용해도 괜찮고요. 건성은 겨울철에 건조함을 느낄 수 있어요. 피부엔 좋은 거지만 보습은 충분히 해줘야 된다. 민감 피부는 이 모공 큰 부위, 주름 부위만 사용해주세요. 자, 선크림 아침에 바르셔야죠. 에뛰드 순정 디렉터 수분 선크림입니다. 부틸옥티 살리실레이트 오일을 사용해서 자외선 차단은 높이고 수분 진정 성분까지 아줄렌을 잘 사용했어요. 매일 바르기 편한 로션 같은 사용감에 클렌징 폼으로도 싹 잘 지워지는 이지 워시 타입. 자, 야채 과일 잘 섭취해서 몸도 건강, 피부도 건강하게 되시라고 넣어드렸습니다. 라벨디어스 유기농 야채 cleanse, 소화 효소부터 식이섬유, 또 유산균 사규첸까지 다 듬뿍듬뿍. 또 이게 불필요한 당이나 칼로리를 최소화했어요. 이 네 종이 랜덤 발송이 됩니다. 한 박스에 열 개가 들어있고요. 편하게 한 포 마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후로는 랜덤 제품인데요. 유세린 하이아루론 에피셀린 세럼. 주름 케어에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저랑 이 테스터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했던 쫀쫀 탄력 세럼이었습니다. 또 다른 랜덤 제품이 디렉터파이와 함께하는 케어 박스. 이게 뭐냐면 제가 사랑밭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국내와 국외에 계시는 화상 환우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한 보습크림 두 가지 세트를 이 박스에 넣었는데요. 함께하는 사랑밭 화상 환자 지원 캠페인에 참여를 하시면 모든 분들께 이 케어 박스를 드립니다. 제가 더보기에 링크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동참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은 이렇게 돼요. 두 가지 제품입니다. 더파이 히아루론산 수분크림 플러스. 그래서 여드름 피부까지 지성 피부까지 다 바를 수 있는데 수분감은 엄청 촉촉. 여러 번 레이어링하면 속건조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몽골에 직접 가서 화상 환우분들에게 발라드렸거든요. 어린 친구들이 수분크림을 잘 못 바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르는 방법, 마사지하는 방법까지 전달해주고 왔어요. 더파이 베타시토 보습장벽 크림. 시어버터 고함량의 베타시토스테롤 고함량 제품입니다. 영양과 보수 효과의 수분크림이고 화상 궁합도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이 박스는 아니고 이 제품별로 랜덤으로 착한 박스에 담아서 전달 드릴게요. 포인트 앤 딥클린 올킬 립앤아이 리무버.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이고 잔여감이 적은데 세정력이 너무 좋아. 그래서 사용감 만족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 착한 박스에 넣었습니다. 제일 고민이 많은 분들이죠. 수부지 복합성 박스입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토너 겸 에센스죠. 인터미션 레스트업 세럼 스킨. 건성부터 아, 너무 건조해요 하는 수부지 복합성까지 속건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수분 지속력이 토너 중에 제일 길어, 거의 에센스급 진정 장벽 수분 영양 올인원 토너입니다. 자, 그리고 아침에는 저자극이면서 매일 피부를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비타민 앰플이 좋습니다. 에스네이처 화이트 글로우 앰플. 보습용은 아니기 때문에 촉촉한 토너와 수분크림 같이 쓰시는 게 좋아요. 저강도기 때문에 아침에 써도 괜찮고요. 민감한 수부지 복합성, 건성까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레티놀 피디알엔 스킨 부스터 앰플은 레티놀 중강도기 때문에 아침보다는 밤에 더 효과적이고 피부결은 매끈하게 하면서도 모공 케어해주고 피지 조절도 해주면서 피부 장벽은 손상시키지 않는 그런 제품. 자, 이제 선크림 바르셔야 되잖아요. zinc oxide가 십육 점 구 퍼센트 후시다인의 더마트러블 zinc calming 선크림. 독자 성분을 가지고 트러블 진정, 여드름 피부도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민감성부터 수부지, 지성, 또 건성이 바르기에도 너무 건조하지 않은. 자, zinc oxide 사용한 무기자차 선쿠션 하나 더 가요. 톡톡톡 수분 채워주면서 자외선 차단을 해줄 수 있는 선쿠션입니다. 강한 보존제 다 없어서 누구나 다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했을 때도 촉촉하고 되게 좋았어요. 무기자차임에도 건조함이 적고 장벽 성분을 잘 사용해서 추천템이었죠. 라벨디어스가 모든 박스에 다 넣어주셨군요.
이너뷰티 추천템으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면 건강 지킬 수 있어요. 려 루트젠 여성 맞춤 탈모 증상 전문 케어 샴푸. 사용감이 좋았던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세정력도 좋고 두피 각질 제거도 잘 되는 편입니다. 또 다른 랜덤 증정이 청미정 다시마 헤어 앤 두피 에센스. 유분은 있는데 건조한 수부지 두피, 복합성 두피, 민감성 두피가 사용하기 괜찮은 에센스거든요. 자, 이번엔 지성 박스입니다. 지성인 분들은 일단 피지 조절과 모공 폐쇄가 되지 않게 딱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구성해 보았어요. 과피지 과각질을 제대로 제거해주는 바하 영 점 구 고함량 토너인데요. 이즈앤트리 체스토너 바하 영 점 구 클리어 토너. 여드름 토너 top으로 뽑았었는데 요거 whitehead, 블랙헤드 너무 좋았어요. 제가 사용해봤을 때. 저자극 피지 조절 효과도 good. 아침에 바르는 미백 세럼 들어갑니다. 아이소이 brightening 세럼인데요. brightening 사 단계 성분을 사용했어요. 항산화 효과와 피부 보호 좋고요. 톤 결 개선에 효과적이었던 제품. 밤에 바르는 미백 세럼은 더페이스샵 올티미 멀티비타 십 퍼센트 세럼. B와 C를 합해서 십 퍼센트 중강도입니다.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이고요. 밤에만 사용, 주 이, 삼 회 정도 쓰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일이 극소량 사용된 non-comedogenic 제형이 있죠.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오아시스 수분 젤크림. 유분막은 없지만 수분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top으로 뽑았던 그런 크림인데 저자극의 열감 진정 효과가 좋아서 지성 피부에 딱 적합하고요. 제가 지성 수부지 분들, 유분이 많은 분들한테는 무기자차를 추천을 하는데 이유가 titanium dioxide나 zinc oxide 자체가 유분을 좀 흡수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줄렌 성분이 꽤 많이 들어있어서요. 블루톤을 띱니다. 그래서 tone-up을 만들어주고 클렌징 폼으로 잘 지워지는 이지 워시 타입입니다. 이니스프리의 애플시드 립앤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성분이 젖어있는 것도 있지만 화장솜으로 너무 많이 문지르지 않아도 싹 잘 지워지고 녹아내리는 그런 제품을 제가 추천드리는데 이 제품이 그랬어요. 라벨디어스의 유기농 야채 클렌즈도 네 박스 중에 한 박스가 여러분께 갈 예정입니다. 이번엔 자립준비 청년과 청소년 보호시설에 기부될 청년 박스입니다. 일단 여성분들한테 줄 제품을 탁 추렸는데 이유가 있어요. 네, 생리대와 여성청결제를 준비했거든요. 제가 심사숙고해서 우리 딸이 쓴다고 생각하고 고르고 골라서 담았습니다. 아이소이의 소이로움 프리미엄 순면 중형이거든요. 화학 흡수체가 아닌 유기농 순면과 천연 압축 펄프를 사용한 이중 흡수제입니다. 쓸림이나 자극이 없어서 민감한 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또 이게 짝꿍으로 쓸 수 있는 거 라엘 천연 여성 청결제는 제가 top of top으로 뽑았었는데 이 제품은 제품도 중요하지만 사용법이 굉장히 중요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여성 청결제 영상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한 성분으로만 구성해서 자극 적고 테스터와 제가 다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요 연령대를 생각했을 때 여드름이 많이 나고 트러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런 분들한테 추천하는 파우더 폼 가져왔습니다. 니들리 마일드 효소 클렌징 파우더. 일단 각질을 좀 targeted해서 피지보다는 각질 제거에 조금 더 포커스가 된 제품이에요. 이 파우더 폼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저도 좀 잘 쓰고 있거든요. 수부지 복합성이나 여드름 피부는 매일 사용하기 괜찮고요. 건성 피부는 딱 고민인 부위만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보습제는 필수템이죠. 세콜지 고함량 장벽 크림으로 가져왔는데 코스알엑스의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예요. 근데 세콜지가 뭐냐면 장벽 성분이거든요. 이게 고함량의 오일도 많으니까 건성 피부에게 추천을 드리고 이제 건조한 수부지 복합성까지 쓸 수 있어요. 속당김이랑 겉당김 잘 잡아줘서 추천. 건성이 발라도 그렇게 너무 건조하지 않은 무기자차예요. 근데 메이크프렘의 soothing 핑크 톤업 선크림, 십 대, 이십 대 피부에는 딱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넣었습니다. 이게 약간 핑크의 반 톤업이고 맑고 예뻐 보이는 핑크빛이 살짝 좋고 세미 매트해요. 자, 이제 집에 와서 클렌징 하셔야죠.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예요. 하트 모양의 곤약이 같이 들어있대요. 우리 청년들이 쓰실 거니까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로션으로 막 마사지를 해서 메이크업이나 선크림 녹였잖아요. 이 곤약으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지성보다는 수부지 복합성 건성 피부 추천템. 자, 그리고 이번에도 이너 뷰티 추천템이죠. 라벨디어스의 유기농 야채 클렌징. 제가 일 년 동안 먹었던 제품인데 네 개 중에 한 박스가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기부되는 청년 박스는 이 남성분들을 위해서 따로 curation을 해봤어요. 일단 올인원 로션이죠. 토리든 다이브인 포맨 저분자 히아루론산 올인원. 세안하자마자 그냥 토너 겸 로션처럼 바를 수 있는 제품이라 올인원이거든요. 지성도 바를 수 있는 유분감 없는 여드름 고민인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보다 조금 더 더 촉촉한 판테놀 고함량 로션이 있거든요. 코스노리의 판테놀 베리어 에멀전이에요. 판테놀이 오 퍼센트 고함량이니까 느낌 오시죠? 어머, 촉촉 진정 장벽이구나. 때문에 약간 건조한 수부지나 건성에 가까운 분들이 쓰시면 좋습니다. 속건조 잡아주고 장벽이 손상된 피부에 추천드리는 제품. 매일 바를 수 있는 산뜻한 데일리 수분크림.
프리메이의 진정한 수분크림이에요. 이거는 백 밀리리터 양도 많아서 아침 저녁 듬뿍듬뿍 바를 수 있고 유분 밸런스도 좋고 수분감이 되게 촉촉해요. 오일은 적으면서 수부지 복합성 피부가 사계절 쓸 수 있는 수분크림. 프리메이보다 조금 더 촉촉한 장벽 크림이 있는데 라운드랩의 소나무 진정시카 크림 플러스. 이게 제형이 약간 이중으로 돼 있어요. soothing 젤 크림이랑 일반 꾸덕한 크림을 섞어 놓은 듯한 중간 제형이라서 건조한 수부지, 지성까지 사용하기에 괜찮아요. 자, 선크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즈앤트리의 히아루론산 프레시 선세럼. 아무래도 좀 유분이 많은 지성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형 지속력이 높은 제품으로 골랐거든요. 촉촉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송하고 여름에 발랐을 때도 번들거리지 않더라고요. 건성부터 수지 복합성, 지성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유기자차입니다. 저자극 샴푸가 있습니다. 청미정 다시마 샴푸인데요. 이 샴푸는 일단 발효 성분으로 두피 케어 해주고 모발 컨디셔닝 성분도 같이 넣어서 모발이 너무 막 푸석하고 이러진 않거든요. 두피가 약한 분들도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두피 케어 샴푸고 건성과 민감성 두피에 적합하고요. 자취하시는 분들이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블루워시의 캡슐 세탁 세제. 은은한 향들이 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랜덤으로 발송이 되면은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 탈취하고 세정력을 잘 잡은 제품이라 착한 박스에 담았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 타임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착한 박스 신청은 구글 폼에서 하실 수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아주 말 많은 주의로 쫙 길게 넣었으니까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신청해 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빠밤!